기독교 성서연구원에서 보내드리는 하나님의 음성 듣기입니다. 하나님의 숨소리, 디모데후서 3장 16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나타난 숨소리로 가르침과 훈계, 바르게 함과 의로움을 교육하기에 유익하나니. Every part of Scripture is God breathed and useful one way or another, showing us truth, exposing our rebellion, correcting our mistakes, training us to live God's way. 신약전서 로마서 16번째 시간입니다. 16장. 내가 겐그레아 교회에서 사역하는 우리들의 자매 포에베를 여러분들에게 청구합니다. 여러분들이 주 안에서 성도들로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주십시오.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에게 큰 도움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십시오. 그들은 생명의 위험을 무릅쓰고 나의 목숨을 구해주었습니다. 나뿐만 아니라 이방인들 교회의 신자들도 다 그들에게 감사하고 있습니다. 또 그들의 집에서 모이는 교인들에게도 문안하십시오. 나의 사랑하는 에베네도에게도 문안하십시오. 저는 아시아 지역 안에서 처음으로 그리스도교로 개종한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을 위하여 대단히 열심히 일한 마리아에게 문안하십시오. 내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가졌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십시오. 그들은 사도들 중에서도 뛰어난 사람들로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입니다. 또 내가 주 안에서 사랑하는 암블리아에게 문안하십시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의 동역자인 우르바노와 나의 친구, 친한 친구 스다구에게 문안하십시오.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은 아벨레에게 문안하십시오. 그리고 아리스도 블로고 집안 사람들에게 문안하십시오. 내 친척 헤로디온에게 문안하십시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깃수의 집안 사람들에게 문안하십시오. 주 안에서 열심히 사역한 여인 드루베나와 드루보사에게 문안하십시오. 그리고 주 안에서 많은 수고하고 사랑하는 여인 버시에게 문안하십시오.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 어머니에게 문안하십시오. 그 어머니는 곧 나에게도 어머니입니다. 아순그리도와 플레곤과 헤메와 바드로바와 허마와 저희와 함께 있는 형제들에게 문안하십시오. 빌롤로고와 율리아와 또 네레오와 그 자매와 울룸바와 저희와 함께 있는 모든 성도에게 문안하십시오. 여러분들은 거룩한 입맞춤으로 서로서로 문안하십시오. 우리 모든 그리스도를 믿는 교인들이 여러분들에게 문안을 드립니다. 형제 여러분, 내가 여러분들에게 간청합니다. 정 여러분들이 배운 것에 반대로 여러분들의 진리의 장애물을 놓고 분파를 일으키는 사람들을 주의하고 그들을 멀리하십시오. 그러한 사람들은 우리 주를 섬기지 아니하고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그들의 욕망을 위하여 일하기 때문입니다. 알랑거리고 아첨하는 말로 그들은 순진한 사람들의 마음을 속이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여러분들의 순종함에 대하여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 대한 기쁨으로 충만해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여러분들이 선한 것에 지혜롭고 악한 것에 물들지 않기를 바랍니다. 평화의 하나님께서 사탄을 곧 여러분들의 발 아래 부수어 버릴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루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여러분들에게 문안합니다. 이 편지를 대사하는 나 티투스도 주 안에 있는 여러분들에게 문안합니다. Titus, who wrote down this letter, greet you in the Lord. 나와 온 교회의 집주인인 가이오스가 여러분들에게 문안합니다. 이 도시의 재정관 에라스토스 그리고 콰르투스 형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안합니다. 우리 모두 여러분의 신앙을 강하게 하신 그분께 찬양을 드립니다. 이는 창세 이래로 감추어져 있던 신비의 계시에 따라서 나의 복음과 예수가 구세주라는 여러분들의 믿음의 힘을 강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Now to him who is able to establish you by gospel and the proclamation of Jesus Christ, according to the revelation of a mystery hidden for long ages past. 이제 세상 모든 나라들이 진리를 알 수 있고 순종하는 믿음 속으로 인도되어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But now revealed and made known through the prophetic writings by the command of the eternal God, so that all nations might believe and obey him. 유일하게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광이 세세토록 있기를 기원합니다. 아멘.